용산에 위치한 서울신당을 오픈하셨다고 들었어요.
네.
그래서 거기 관련돼서 질문인데요.
음. 네.
<laughs> 윤석열 정부도 눈에 띄는 변화가 있었죠.
네.
이번에 청와대를 국민에 개방을 하고 이제 용산 집무실에 들어가게 되셨어요.
음. 네.
윤석열 대통령님께서 용산에 집착하는 이유가 있을까요?
음. 집착하는 이유가 있, 있죠. 어, 풍수라는 것을 무시할 수 없잖아요. 많은 대기업이나 많은 사업하시는 분이나 정치를 하시는 분들이 절대 풍수를 무시하고 살지 않아요. 시대 따라서 또 시국 따라서 풍수도 변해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청와대가 절대 나쁜 터라 라고 말하는데 나쁜 터는 아니죠. 예전부터 역대 대통령들이 계속 계셨던 자리고, 근데 청와대는 금의 기운이 강한 데고, 이쪽은 용산 쪽은 약간 부드러운 기운이 많고, 용이 뜻하는 것도 임금이고 산이 뜻하는 것도 임금이에요. 그러니까 용산은 제왕의 자리인데다가 물이 뜻하는 거는 자손과 재물을 뜻하거든요. 용산은 물을 끼고 있잖아요. 한강이라는 그 물을 끼고 있고, 또 서울의 도심도 많이 달라져서 용산이 거의 중심지가 됐어요. 그래서 지금 청와대를 개방하고 용산으로 오신 이유는 청와대 쪽은 지금 시대와 맞지 않는 풍수를 갖고 있다라는 것이 맞고, 용산이 지금 시대에 또 이분하고 맞는 풍수를 갖고 있다라는 게 맞죠. 근데 제가 이제 염려하는 것은 이런 이제 단편적인 어떤 그런 부분 때문에 국민들이 피해를 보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거.
근데 방금 국민들이 피해를 보지 않으셨으면 좋겠다고 말씀하셨는데요.
어.
이로 인해서 이제 국민들이 뭐 피해 볼 수 있다라고 한다면 어떤
많은 비용이 낭비도 되고, 용산이 끼고 있는 지형으로 봤을 때는 개인적인 명예나 재물운이 올라가는 자리거든요. 그것이 좀 염려가 되죠. 그러실 일은 없겠지만. 그리고 저는 처음부터 윤석열 대통령이 될 줄 알았거든요. 제가 아는 몇몇 분들은 딴 분이 될 거라고 생각했었어요. 근데 저는 윤 대통령이 될 줄 알았어요. 정말. 어. 그래서 그거를 안 찍은 것이 천추의 한이 돼요. 처음으로 정말 여지까지 대통령 투표를 끝까지 지켜본 게 이번밖에 없었어요. 음, 정말 끝까지 지켜봤어요. 잠 안 자면서 될 거다라고 제가 예견을 했거든요. 그리고 지금 제가 어, 윤 대통령을 봤을 적에 처음에는 많은 시끄러움과 잡음이 있겠지만 정치를 잘하시지 않을까 믿고는 있습니다.
그렇다면 용산으로 들어가는 게 더 좋다는 말씀이시죠?
그럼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지금의 시대에는. 왜냐하면 풍수도 처음에 얘기했던 것처럼 시대 따라 지형 따라 바뀌어야 되거든요. 예전에는 내가 여기 있으면 앞에 산이 있어서 답답했다 하면 시대에 따라서 이게 개발이 되잖아요. 그러면 그 풍수나 그것도 바뀌어야 되는 게 맞죠. 풍수나 그런 것도 지형이나 위치나 상황에 따라서 시대에 따라서 바뀌어야 되는 게 맞아요. 그게 지배적인 거죠.
오늘 말씀 너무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는 서울신당에서 뵙겠습니다.
네.